이번 시간은 현이도를 준비했습니다.
네. 네.
정보 제공해 드릴게요.
네.
1949년 1월 19일생입니다.
이 사주를 넣는데 자꾸 한숨이 나온다? 한숨이 나와.
안 좋은 거죠?
상처가 너무 많어. 상처가 너무 많다고. 가슴에 맺힌 게 너무 많다. 한이 많은 사람이야. 만 중생들의 꽃이 되긴 꽃이 돼. 이 사람 자체. 이 배우지 또.
예,
이 사람 자체 평지풍파를 많이 겪고 살았다. 인간의 서름도 많이 받았고, 직성이 보면은 남들의 사랑을 먹고 살아라는 사주가 맞아. 맞는데 인간의 덕은 없었어. 예를 들어 부모가 됐든 서방이 됐든 자식이 됐든. 이 사람 상처 없어?
있어요.
상처 있게 들어와.
네, 큰 어떤 아픔이 있습니다.
그렇지.
네.
아우 가슴 아파. 가슴 아프다 그래 할머니가. 그 이 사람들 일부종사 못해. 여기 결혼 여기 부부 궁이 비어있어 지금. 어?
지금 현재 혼자 있어요.
그러니까 부부 궁이 비어있어. 어떻게 보면 자손 때문에도 상처가 있다고 그래. 자식.
맞아요.
자식 때문에 여기가 대못이 박혔어. 남들 앞에 웃고 있어도 이래 답답해. 지금 노후에 가면서 이 사람이 날개를 꺾었다는 건 아니야. 이제 74 정도가 되면은 지금은 이제 완전 노년이지. 근데 이 사람에 대한 앞으로 막 재물이 없다, 막 가난하다, 막 무슨 뭐 안 좋다 이런 게 앞으로 아니야. 근데 젊어서 살아가는 과정이 다 빛 좋은 개살구였어.
음,
응? 남들 눈에는 화려하고 화사하고 연기자지? 연기도 잘하고 막 이쁨을 받고 그랬는데도 뭔지 모르게 한쪽 구멍이 여기가 뻥 뚫려버렸다. 자손의 상처가 있든지 이 상처가 많어.
네.
부모의 상처가 있든지 서방의 상처가 있든지 여기다 이 상처를 묻고 산다. 그러셔.
근데 자손이 이제 세상을 일찍, 네, 교통사고로 알고 있습니다.
죽었어? 왜? 그러니까 이렇게 들어오지. 신령님들이 주시는 게. 자, 물론 나도 자식을 키우는 부모인데 억만금을 갖다 줘도 즐겁지가 않다. 행복하지가 않다. 마음이 아프다. 다 한참 날개를 꺾었다. 그랬는데 지금은 그나마라도 본인이 할 일이 있잖아. 여러 사람 즐겁게 해주고 여러 사람 꽃이 되는 사주거든. 그래서 그 보람으로 지금 살고 있는 거야. 무슨 결혼을 한다, 재혼을 한다. 안 들어오는데? 안 들어와. 이거 만나는 사람 있어?
모르겠어요.
없는 걸로 보여.
예.
근데 이 양반을 마음에 두고 있는 사람은 있다.
공식적으로는
두 명이나. 두 명이나 있어요. 근데 뭐 쉽게 쉽게 마음 안 열어. 시집 안 간다 그래. 이대로가 즐겁다. 이대로가 행복하다. 어? 이 양반 자체는 지금 내 마음을 내가 내려놓고 살아.
행복하지 않고 즐겁지 않고, 어? 그냥 눈 뜨고 밥 먹, 배고프면 밥 먹고 하는 격이야. 근데 사람들이 미움은 주지 않아, 이 사람은. 어? 자기에게서 이쁨도 미움도 본인께서 나는 건데, 나이가 이 정도 됐으면 좀 이게 좀 운도 꺾여야 되잖아. 그대로 꾸준히 이어간다. 그 운은. 탁 떨어지고 막 꺾이고 막 그런 걸로 보이지 않아. 성공은 했어. 성공은 했는데 인간의 상처가 너무 많아서 그게 탈이지. 마음 아파, 안 좋아 지금. 인연은 안, 이게 안 해. 결혼 안 해. 결혼하는 걸로 보이지가 않아.
음,
응? 그게 궁금했어?
네. 그러니까 이게 그 팔자에 그냥 타고난 건가요? 이제 남자 복이라든지 자식 복이라든지.
있지, 당연히. 당연히 있지.
그럼 결혼을 하지 말았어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결혼을 안 하고 살겠어?
음,
하게 하지. 근데 봤을 때는 외로운 사주 맞아, 이 사람도. 만중생의 꽃인데, 어? 뭔지 모르게 자기 마음을 못 채우고 있는 걸로 보여져. 여기. 한마디로 여기가 가슴에 멍이 들었다는 소리야.
음,
인간에 대한 상처. 그런 게 많은 사람 사주로 보여. 앞으로 살아가면서 금전 걱정은 안 해도 돼. 어? 그래도 먹을 전 입을 전은 있는 사주니까 사람이. 그리고 당장 일손 놓고 일 안 한다 소리 안 해. 응? 계속 꾸준하게 뭔 일인가를 하고 있어. 어? 말년에 운에 재물 없지 않아. 그런 사주팔자야. 단 한 가지 이 부족한 게 그거지. 사람이 100가지는 다 가질 수가 없어. 한 가지가 차면은 한 가지는 부족한 거야. 근데 이 사주팔자가 이렇게 가슴이 저려올 때는 분명히 자손에 대한 상처가 있다는 거야. 부모가 그거같이 큰 상처가 어디 있어. 그래 안 그래?
맞습니다.
응? 자손을 잃었다든지, 자손궁이 비었다든지, 사람 덕 별로, 예를 들어 이거지. 가족, 부모 덕, 서방 덕, 자식 덕 없어. 홀로 수라는 사람이라. 그런 사주팔자야. 내가 가면서 저기는 꾸준하게 인기는 있어. 밥숟가락 금방 놓지 않는다.
음,
결혼은 안 해. 좋아하는 사람 둘이나 있어. 근데도 싫대.
아, 이분을 좋아하는 사람들?
응.
어, 진짜요?
마음에 두고 있는 사람이 있는데 본인이 마음을 안 열어. 그냥 이대로 산대.
요즘에 이제 배우 박원숙,
그러면 이제 사주 뒤미는데 다음 연예인이지 뭐.
네.
뭐 지나가는 사람 사주 놓고 보고서. 근데 이 사람 자체 사랑 안 받고 그러진 않았어. 이 만중생들한테 사랑을 받았지.
음,
가족에 대한, 어? 가족 복은 없어. 딱 이러고 있어 혼자.
이거를 결혼하기 전에 참 많이 점봤다면 이것도 어느 정도 알 수 있는 부분이죠.
그렇지. 그리고 사주팔자에 내가 공방에 들고 이별이 들어 사별이 들었으면은 100% 시간이 가서도 그런 일이 터져. 자손을 얻었다가도 자손궁이 비어있는 사람들이 있어. 그러면 일찍 간다는 소리야. 그거를 잘 살피셔가지고 자손명을 좀 이어주고 잡아주고 해야 돼. 감사합니다.